안녕하세요. 횡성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오늘의 주택입니다. 오늘의 주택은 아니고요. <laughs> 너무, 어, 양귀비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거는 마약 양귀비 아니고요. 꽃 양귀비예요. 빨간색으로, 이것도 꽃 색깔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근데 아주 빨간색으로 이렇게 통일을 시켜서 심어 놓으셨는데 옆에 데이지 꽃하고 어울려서 너무나 너무나 예뻐요. 자, 근데요, 오늘의 주택은 이게 아니고요. 이거보다 한 백 배는 더 예쁜 음, 그런 정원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자, 여기는, 어, 친구분들이 함께 집을 지으셨대요. 그래서 같이 똑같이 생긴 집이 이렇게 네 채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집 모양도 다 똑같고요. 어, 지붕만 똑같 다르네요. 저 끝집은 징크 판넬로 했고 나머지 집은 전부 다 아, Spanish 기와를 쓰셨어요. 그죠? 근데 오늘의 주택은요, 아, 이 중에 제일 이쁜 바로 요 집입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요, Spanish 기와 올리고요, 경량 철골 구조의 벽돌 마감을 했고요. 친구분들끼리 힘을 합쳐서, 어, 그렇게 지으신 집이라고 해요. 그 주변 정리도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텃밭도 아주 넉넉합니다. 자, 여기가 들어오는 진입로예요. 진입로 이렇게 평탄하고, 어, 폭도 제법 넓고요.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꽃밭이 이어져 있어서 아주 기분이 좋은 그런 진출입로입니다. 자, 여기가 육백에서 칠백 미터예요. 해발이. 자, 아래에 내려다보는 전망이 이렇습니다. 전망 정말 죽입니다. 자, 오늘의 주택의 정원입니다. 정원 겸 텃밭 겸 과수원 겸 그렇습니다. 자, 없는 나무가 없고요. 어, 없는 야채가 없습니다. 세상에 오, 되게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걸 갖다 심어 놓으셨어요. 앞에 대추나무서부터 어, 삼색 버드나무서부터, 자, 이거 제가 맨날, 음, 말씀드리던 조선파입니다. 이게 지금 이 조선파가 지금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이거 전부 이렇게 떼어서 심어주면 거기서 파가 또 나오거든요. 어, 이게 조선파가 이렇게 많아요. 와, 그리고 요 팽이, 팽이꽃서부터, 와, 이 텃밭이요, 약 백이십 평 정도 되거든요. 이 넓은 텃밭을 이렇게 깔끔하게 갖고 놓으셨어요. 어, 사람 다니는 통행로 빼고 나머지는 전부 이렇게 그 자연석 돌로 세우시고 그 안에다가 꽃과 나무들을 아주 정갈하게 아주 깔끔하게 그렇게 키우셨습니다.
못 보던 꽃들도 되게 많고요. 아, 없는 꽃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자, 이렇게, 이렇게 가꾸시려면 이거 돈도 돈이고요. 얼마나 땀을 흘리셨을지. 요 마당만, 어? 돌아봐도 하루해가 금방 다 지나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과과수원입니다. 사과과수가 한 이십여 주 그 이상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가 평창 사과가 뜨거든요. 예, 평창 사과가 당도가 아주 높다고 해요. 그런 평창 사과나무를 아주 많이 심어 놓으셨고, 그 아래에는 또 이렇게 도라지밭이 지천입니다. 도라지밭, 뭐 딸기, 어, 진짜 없는 게 없어요. 여기는 와서 진짜 이렇게 관리하기도 편하게 해놓고, 그리고 곳곳에, 어, 텃밭과 꽃밭이 이렇게 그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 혼합. 음. 그러면서 꽃도 보고 일을 하니 일을 해도 힘들지가 않겠어요. 아, 요렇게 한 바퀴 돌아와 보고요. 어우, 아스파라거스도 <gasps> 요거 와, 비싼 건데 저거, 그죠? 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고요. 그리고 이제, 어, 여기 이렇게 일하기 편하도록 야외 수전도, 어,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일할 때 이제 필요한 것들 갖다 놓을 수 있게 여기다가 이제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요. 쉼을 할 수 있는 이렇게 의자랑 탁자도 갖다 놓으셨고요. 자, 여기 필요한 공구들 넣는, 어, 창고도 빼놓지 않으셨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으로 들어갑니다. 자, 꽃길 걸으실 분들 모이세요. 꽃길을 걸어갑니다. 이런 길이면 얼마든지 걸어가겠죠? 아, 여기는 친구분들끼리, 어, 사셨기 때문에 이렇게 경계가 없어요. 경계가. 경계가 없이 이렇게 터놓고 지냅니다. 그래서, 어, 한편으로는 아무도 안 오고 나 혼자 왔을 때는 다 쓸 수 있잖아요. 이 마당이면. 이런 장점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도 오늘의 주택 경계는 알아야겠죠? 자, 저기 보이는 정면에 보이는 전봇대. 전봇대에서 일자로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은 이 집에서 이제 주차를 하시고 이쪽 편은, 어, 이쪽 집에서 주차를 하시는데요. 사실은 다른 분이 오신다면 여기는 경계를 해서 막으셔도 됩니다. 나무를 심으셔도 되고. 왜냐하면 이 집은 저쪽 끝으로 별도의 주차장이 있어요. 진입로도 별도로 있고. 그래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요 전봇대에서 직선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진입로는 그래서 오늘의 주택에 포함되는 토지입니다.
자, 주택의 옆모습입니다. 어, 거의 새 집이나 다름없어요. 굉장히 깔끔하고요. 관리도 잘하셨고, 그리고 건축연도가 오래되지 않아서 너무나 깔끔한 깨끗한 그런 주택입니다. 자, 여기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에는 전부 이렇게 파쇄석을 깔았는데요. 파쇄석 깊이가 느껴져요. 밟으면 이렇게 얼마나 다져졌는지 아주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어, 풀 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짜투리 공간 활용해서 또 이렇게 이쁜 화단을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자, 여기도 온갖 꽃들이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순차적으로 계속 이 화단을 아주 아름답게 만들어 줄 거예요. 아, 이쁘죠? 그리고 여기는 꽃잔디에, 그리고 앞마당은 이렇게 화산석과 아, 또 자갈을 깔으셨고요. 그리고 앞에도 또 이렇게, 어, 야외 수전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뒤쪽 공간에 자갈 깔으셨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석축 깔으셨고요. 뒤에 부분이 높지가 않아서요. 어, 위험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 앞에서 나오는 곳에 이렇게 야외 탁자를 두셨어요. 여기서도 전망은 아주 좋아요. 그죠? 여기서 전망 좋고, 요 앞부분에 어, 대문 앞에서부터 저쪽 거실에서 나오는 곳까지 전부 데크를 깔으셨습니다. 자, 오늘 주택의 앞마당이에요. 잔디막 마당도 아주 깔끔하게 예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저희 옆집 잔디 마당까지 전부 다 하나로 보이니까 훨씬 넓어 보이죠? 아기들, 애기들 오면 뛰어놀기 아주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 앞쪽으로는 이렇게 작은 화단을 또 만드셨어요. 여기도 온갖 꽃들로 아주, 어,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저 거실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밖을 내다보면 저 밖에 멋진 전망과 이 꽃밭들이 어우러져서 정말 환상적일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앞에 전망 봅니다. 예쁘죠? 멋있죠? 아, 저 천이백삼십 미터 백덕산이 거의 이 자리랑 동급처럼 보이잖아요. 자, 그리고 요 앞에 내려다보는 우리의 텃밭입니다. 텃밭 사이즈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기는 농막 갖다 놓으셔도 되고요. 체류형 쉼터 갖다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주택 건축하셔도 허가가 나는 위치입니다. 아, 정말 어, 땅 면적이 제법 커요. 그리고 주택의 역공간입니다. 여기 이제 대략 경계가 이쯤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대추나무 심은 곳, 여기 대추나무거든요. 여기 이제 자라면 자연적으로 경계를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 보면 빨간 막대기가 꽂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경계예요. 그래서 토지 모양은 네모 반듯하게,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이렇게 잘려져 있습니다. 야외 수전을 아주 곳곳에 많이 빼놓으셨네요. 여기도 빼놓으셨어요.
배수로 이렇게 잘 만들어 두셨고요. 자, 주택의 거실 앞쪽으로 있는 데크입니다. 데크도 어, 뭐 데크가 크진 않지만 어, 높지 않게 안전하게 이렇게 설치를 하셔서 관리하시기도 아주 좋겠어요. 어머 세상에, 얘는 맷돌같이 생겼는데 맷돌은 아닌데 여기에 다육이를 너무 예쁘게. 음, 이거 뭐죠? 불의 옥잠인가요? 자, 현관으로 들어갑니다. 현관에 널찍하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전부 타일로 마감을 하시고요. 위에는 저렇게 어, 목재를 쓰셔서 어, 수분 조절하게 하셨어요. 바닥까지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신발장 큰 거 네 짝짜리를 놓으셨어요. 거울이 있는 것까지 이렇게 놓으셨고요. 자, 실내로 들어옵니다. 중문을 거쳐서 들어오면은요, 딱 들어오니까 집안 내부가 전체적으로 아주 환해 보이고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오른쪽으로부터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관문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어, 욕실이, 공용 욕실이 있고요. 그 옆쪽에 이렇게 간이벽을 세워서 어, 주방, 주방 옆쪽으로 어, 다용도실, 주방 앞쪽에 안방, 그리고 이쪽에 거실, 그리고 현관문 들어서 왼쪽으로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있는 공용 욕실부터 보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샤워부스를 없애서 공간이 아주 널찍해 보이고 깔끔해 보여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어, 파우더룸 같은 거 놓으셔도 될 만한 공간이 나오겠는데요. 지금은 그냥 선반을 놓고 쓰시고 계시네요. 그리고 이제 그 옆이 이 주방입니다. 자, 주방에 이렇게 화장실하고 가리도록 이렇게 간이벽을 세웠어요. 센스 있게. 그리고 앞에 아일랜드 식탁까지 이렇게 놓으셨고요. 주방은 일자형인데요. 상부장, 하부장 넉넉히 되어 있어서 어, 수납 공간 넉넉하겠고요. 아, 보통은 우, 위에 상부장을 어, 환한색을 쓰고 아래 하부장을 좀 진한 색을 쓰시는데 이 집은 반대로 하셨어요. 그래도 느낌이 아주 있네요. 자, 그리고 옆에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용도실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세탁기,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선반장까지 이렇게 전부 놓으셨습니다. 아, 그리고 굉장히 어, 색깔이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자, 그래도 여기도 이제 콘솔 같은 거 하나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이 아, 전체적으로 여기도 사이즈 굉장히 넓고요. 저쪽 끝으로 붙박이장을 하나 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공간이 되겠어요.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어, 공용 욕실하고 사이즈가 비슷해요. 이게 공간이 아주 널찍하고 깔끔하네요. 그리고 일단 이 창을 크게 빼셔가지고 굉장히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문틀, 어, 창틀 색깔도 굉장히 멋져요. 그레이색이고요. 창호 엘지 지인으로 아주 좋은 창호를 쓰셨습니다. 여기가 해발이 칠백구십니까 단열이 가장 문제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도 층고를 이렇게 높게 했습니다. 신기한 거 하나 발견. 저 창, 저, 저기 전열등이요. 분명히 하나 가운데가 노란색이거든요. 지금 화면에는 근데 다 하얀색으로 보여요. 자, 여기에 거실 사이즈예요. 거실 사이즈 공간 넉넉하고요. 아래에 그 창이 굉장히 넓게 빼셨거든요. 근데 그 위에 또 쪽창을 저렇게 지붕 모양대로 이렇게 빼가지고 이쁘기도 하고 일조량도 아주 많겠습니다. 그리고 일 층의 마지막 공간 작은 방인데요. 여기도 공간이, 어, 붙박이장 하나 놓고 더블 침대 놓고 이렇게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자, 넓은 창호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제 마지막 공간입니다. 여기 이 층 다락방인데요. 자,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이 약간 심상치 않아 보이긴 하는데요. 자, 이 층에 공간이 이렇게 두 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약간 이 층 올라와서 거실 같은 느낌. 근데 이제 손님들 많이 오시면, 어, 침실, 아야. 아씨. <laughs> 이연타, 이연타 머리 박치기. 아, 여기 이제 손님이 주무셔도 될 만큼 그런 공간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옆쪽으로 여기 작은 공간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 거실 쪽을 내다볼 수 있는. 자, 요 공간에도 티탁자 같은 거 하나 놓으면 좋겠어요. 전망도 좋고 식구들 다 누가 어디서 뭐 하는지도 보이고. 자, 오늘의 주택 이제 다 돌아봤습니다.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요, 해발 칠백 미터에 전망도 좋고 텃밭도 넓고 꽃도 너무나 예쁘고 집도 정성스레 잘 들여 지은 그런 주택입니다. 아, 여기는요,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운교리예요. 대지와 전을 합해서 천삼십칠 제곱미터 삼백십사 평이고요. 어, 전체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주택은 경량 철골 구조의 벽돌 마감을 한 구십사 점 공팔 제곱미터 이십팔 평이고요. 다락 십칠 점 오오 제곱미터 오 점 삼 평은 서비스 면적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이일, 이제 일 년이 갓 넘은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자, 오늘의 주택 주인의, 어, 정성이 아직 가득 들어가 있는 집입니다. 아, 오늘 주택 매매 가격 삼억 이천만 원이에요.
오늘 주택 어, 평창이라고 해서 다 같이 먼 평창이 아닙니다. 새말아이씨에서 근접한 거리에 있는 그런 평창이에요. 편리한 면 소재지 같은 곳이 가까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 연락 많이 꼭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너무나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횡성에서 쎈언니였습니다.